쿠팡에서 찾은 간편식 꿀템 혼밥족 필수 간편식. 한우물 김치볶음밥은 정말 많은 가족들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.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특히 아이들 간식이나 점심으로 제격이에요. 전자레인지나 후라이팬 모두 가능해 조리법도 매우 간단하답니다. 고소하고 맛있는 김치볶음밥은 자극적이지 않아 아이들도 잘 먹고 적당히 기름져서 한 그릇 순삭하는 경우가 많아요. 또 계란 후라이를 곁들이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냉동 보관이 가능하고 유통기한이 길어 언제든지 꺼내 먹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여러 봉지가 들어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나눠 먹기에도 좋습니다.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곰곰 새우볶음밥은 정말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제공합니다. 많은 분들이 새우가 큼직하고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극찬하며 고소한 향이 입맛을 돋운다고 하셨어요. 조리 방법도 간단해 전자레인지나 후라이팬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 바쁜 날에 딱입니다. 밥알이 고슬고슬하게 잘 볶여 있어 씹는 맛이 좋다는 점도 많은 리뷰어들이 언급하셨습니다. 간도 적당해서 별도로 양념을 추가할 필요가 없고 다양한 재료가 들어있어 풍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양이 넉넉해 한 끼로 충분하다는 의견도 많았지만 일부는 성인 남성에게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렇지만 가성비가 좋고 비상식량으로 쟁여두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. 이처럼 곰곰 새우볶음밥은 집에서 손쉽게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오뚜기 육개장 컵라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으면서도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이에요. 특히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면발도 가늘고 쫄깃해서 스프와 잘 어우러져 한 입 먹을 때마다 만족감이 느껴집니다. 또한 양이 넉넉하여 든든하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 자취생이나 바쁜 현대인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다른 컵라면에 비해 가격도 합리적이라 가성비가 뛰어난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어 국물에 밥 말아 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종합적으로 볼 때 오뚜기 육개장 컵라면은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